마약 사건 우리 집안이 한 거라고 딱 얘기해요. 소름입니다. 그거 가지고 돈 되게 많이 벌었다고 얘기합니다. 어? 그리고 그게 중간에 세간 그 뭐냐 백해룡 경정한테 걸려가지고 이게 세상에 드러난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았고 당사자들끼리 싸웠다고 하는 느낌 굉장히 많이 듭니다. 지금 소름입니다. 자, 그러면은 동생 김진한 속마음 들여다볼게요. 자, 동생 김진한 속마음. 자, 동생 김진한은 이 마약 사건에 대해서 이 사람이 말레이시아에 살아요. 소름! Wheel of Fortune 또 나옵니다. 소름! 자, 동생 김진한 이 사건에 대해서 본인이 깊이 관련돼 있고 이 사람이 말레이시아에서 마약을 보는 게 맞다. 그때도 이거 나왔어. 소름이야. 제가 그때 동생 김진한이 말레이시아에서 살고 이 사람이 그 마약 운반책을 보낸 거다. 마약을 우리나라로 보낸 거냐고 물었을 때 이 카드 나왔었어요. 황제 카드. 그 어떤 일에 대해서 진두 지휘할 때 정말 많이 나오는 카드인 황제 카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Wheel of Fortune 이 사람이 관련돼 있다는 카드가 나와. 아, 소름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이 오빠 김진우랑 동생 김진한 파야 됩니다. 어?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카드는 명명백백하게 이 김진우, 김진한이, 특히 동생 김진한이 말레이시아에서 마약 사업을 하는 게 맞고, 보낸 게 맞고, 거기에 김진우가 거들었고, 김건희도 거들었고, 윤석열도 거들었고, 심우정도 묻으면서 검찰총장이 된 거고, 한동훈도 그 사실을 알았지만, 뭐 자기는 아무런 힘이 없고, 대통령이 묻었기 때문에 자기는 뭐 어쩔 수 없었다는 식의 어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소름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이 영상을 많이 퍼뜨려 주세요. 이거 진짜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 되고요. 그 상설특검 만들어지면은 이거 반드시 오빠 김진우랑 동생 김진아 파야 됩니다. 저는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상황에 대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